네, 어, 애터미 하기 전에는 제가 가정주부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을 키우는 게 제 인생의 목표였고, 또 아이들이 생활하는 습관이나 뭐 먹거리 이런 것들도 너무 관심이 많다 보니까 어, 물건 쓰는데도 되게 예민했었어요. 그래서 소개받은 게 많은 제품 중에 하나였던 애터미였고요. 특히 애터미 치약이나 뭐 선크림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 반할 정도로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. 어, 이 제품을 보고 나서는 아, 내가 이걸 굳이 안 쓰면 손해겠다라는 생각으로 인해서 남들에게 알릴 수가 있게 됐고요. 어, 알리는 것이 평생 갈 수 있겠다는 생각에 어, 애터미의 비전도 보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로열마스터 류정란입니다. 어, 사실은 이 일이 쉽게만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를 믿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리더스 클럽을 올라오고 나서부터는 와, 나 같은 사람도 올라올 수 있다면 누구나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그때부터는 사업 권장하는 것도 적극적으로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아이들의 꿈이 전부였지만 지금은 애터미를 통해서 제 꿈도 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제가 애터미를 해서 오토 판매사가 됐을 때 어, 저는 성공자가 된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인생 시나리오에 썼던 어, 벤츠를 구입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애터미를 하다 보니까 겸손한 마음도 생기고 오히려 그 차를 또 바꾸고 싶은 욕구가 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육 년째 그 차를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남자들은 보통 육십 세까지 일하다가 또 그 이후에 다른 일자리를 찾아야 되고 평생 일만 하는 게 남자의 인생이잖아요. 그런데 애터미를 통해서 저희 남편은 그 일자리의 무게를 줄이게 됐고 지금은 여유 있게 같이 꿈꾸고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어, 이십 대 중반쯤부터 시작해서 제가 봉사나 기부에 관한 관심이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문화가 그렇게 많이 대중화되어 있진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말들을 하면 사람들이 뭐, 아, 잘난 척 하나 아니면 너나 잘 살아라 이런 얘기들 많이 들을까 봐 사실 소심하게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고 또 이제 기부도 하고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애터미를 만나면서 아, 이런 문화가 깔려있는 회사였기 때문에 제가 어디 가서 봉사나 기부 얘기하는 것도 민망하지 않고 또 같이 나눌 수 있는 자리가 돼서 이 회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회장님부터가 나눔의 모토로 가고 계시기 때문에 제 꿈을 이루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었고요. 어, 그래서 애터미를 시작하고 나서 한 사 년, 삼 년 정도 됐을 때부터 어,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라는 어, 회사에 제가 이제 운영위원으로 맡게 되었고요. 그리고 이제 장학재단 같은 곳에도 이사로 맡게 되었습니다.
어, 이러한 변화들이 애터미라는 곳이 아니라면 제가 또 감히 용기도 내지 못했던 것 같고요. 앞으로의 저의 목표는 어, 사실 뭐 믿기진 않겠지만 제가 아이를 엄청 좋아합니다. 제가 조금 더 많은 성공을 하고 나면 시간적, 경제적 여유가 생긴다면 지금보다 두 배 큰 백 평짜리 집으로 이사를 가서 예, 일곱, 여덟 명의 아이들을 제가 위탁하는 그런 위탁모가 되는 게 저의 어, 최종 목표입니다. 어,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느냐, 어떻게 해서 성공하셨어요? 이렇게 묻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러면 뭐 성공의 팔 단계도 있고 뭐 세미나도 있고 명단 작성도 있고 여러 가지 많지만 어, 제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인생 시나리오인 것 같습니다. 어, 내 꿈이 명확하다면 사실은 뭐 결단, 결의 이런 거 필요한가요? 내가 누군가에게 어, 이끌려서 가는 게 아니라 내 꿈이 명확하니까 내가 스스로 몸이 움직여지더라고요. 잠도 빨리 깨지고 또 늦게까지 안 자도 피곤하지 않고, 왜냐하면 내 꿈이 명확하니까 그런 것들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. 사실은 저희가 다 성인들이잖아요. 그런데 이 성인들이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알고 있지만 잘 안 되는 건데 어, 내 꿈이 명확하다면 누군가에 이끌려서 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갈 수 있는 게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애터미를 하면서 지치고 힘들 때가 정말 많았습니다. 특히 저는 아이들을, 어린아이들을 키우면서 일을 해왔기 때문에 내가 아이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데 아이들을 제쳐두고 할 때마다 정말 힘들었거든요. 그게 가장 이제 견디기 힘든 일이었지만 내 목표가 우리 가족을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또 딛고 일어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훌륭한 동기부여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지만 내 꿈, 내 인생 시나리오인 것 같습니다. 그 인생 시나리오 안에는 내 가족도 있고 내 미래도 있고 모든 게 들어있잖아요. 내 가슴을 움직이는 데는 내 꿈이 가장 좋지 않겠어요?